네, 2025년 2월 7일 금요일 홀리리치 긍정확언입니다. 임차게 빡! 이전에 감사합니다. 크리스티나 퍼프님 잘 계시죠? 오늘 눈보라를 몰아치고 뚫고 어제도 눈보라가 위험했고요. 오늘도 이렇게 위험했습니다. 그래서 새벽에 교회 차를 놓고 올 때도 되게 위험하게 갔고 아슬아슬했는데 이럴 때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게 전 좋더라고요. 버스가 더. 아니, 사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생명을 누구한테 맡길까 함부로. 근데 생각을 했는데 저는 어느새 아, 내가 버스에 굉장히 의지를 하는구나. <laughs> 물론 저 자신보다는 의지가 되는 것 같긴 합니다. 저 자신의 승용차 그 급한 성격에 위험한 눈길을 가는 것보다 버스가는 무게도 있고 안정감 있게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, 그럼에도 우리 인생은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모른다. 너무 모든 걸 너무 의지하는 건 옳지 않다 생각도 들었습니다. 근데 오늘 장사의 신 이 살짝 보면서 책 읽었던 게 고명환 작가님 거 간만에 영상 봤는데 긍정확언에 고독함을 즐기자고 하잖아요. 고독할 때 책이 제일 좋고 고독함을 자체를 희열을 느끼고 즐길 줄 아는 것이 진짜 기쁨이다 하는 건데, 저도 독서, 아 그래 다시 한번 독서로 돌아가자 생각하면서 한 줄만 딱 읽었는데도 좋더라고요. 이 우노 다카시께서 요리를 내는 방식에 있어서도 팔려고 작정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은 천지 차이라는 거예요. 팔려고 하는 거 작정한 사람 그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너무나도 큰 차이가 난대요. 이분이 예를 들어 꽁치 소금구이를 내요. 그러면은 손님 앞에서 겉에를 이제 쫙 구워요. 구운 다음에 위에는 하고 아래는 안 한대요. 그 다음에 딱 주면서 나중에 뒤집어 드실 때 한 번 더 구워드릴 테니까 불러주세요라는 멘트를 한대요. 그러면 손님이 위에만 먹었을 때 나중에 가서 어때요? 역시 맛있죠? 이런 말도 할 수 있고 주변 테이블에도 어필할 수 있고 그런 거죠. 그러니까 말을 붙이고 친근감도 쌓고 또 친절하잖아요. 또 뒤집어주는 걸 또 경험하면서 이 하남돼지갈비도 고기를 할 때 와서 구워줄 때 느낌이 다르거든요. 되게 친절함 느껴지고 되게 대접받는 느낌 들고. 근데 이분도 한쪽만 구우면서 나중에 뒤에도 굽겠습니다라고 하면서 계기를 만드는 거죠. 아하, 이게 의지구나. 저도 지금 저희는 제조업이기도 하고 이게 막 무슨 새콤달콤 하나 팔듯이 새콤달콤 너무 좋아합니다. <laughs> 그렇게 하나하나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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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한 업자들끼리의 만남이고 하나가 크게 팔릴 때까지 어마무시한 빌드업이 필요하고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. 그렇게 걸려야만 평생에 우리 거 한번 신뢰를 얻으면 전 세계로 퍼져나갈 수 있는, 꾸준히 나갈 수 있는 정말 그런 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신뢰가 중요하고 오래 걸립니다. 그래서 인내가 필요한데 저 역시도 그러다 보면 지쳐요. 이게 단타 싸움으로 하고 싶은데도 저도 지금 업체가 너무 답을 안 하길래 우리 거 샘플을 받았는데 답을 안 줘요. 그러니까 와, 별 생각 다 들어요. 어제는 진짜 선물 줘야 되나? 뭐라도 보내야 되나 하는데 우리 실장님께서 그냥 유치하니까 하지 마라. 굽히지 말자. 그렇게 해서 내려놨지만 그래도 저는 그거였던 것 같아요. 그럼에도 내가 하려는 의지를 윗분들에게 적어도 보여주고 이렇게 계속 고민하는 자세가 있을 때 아, 발전이 있겠다. 오히려 그쪽에서 하지 말라고 할 정도로 아니 아니야 그거까지 그렇게까지 하지 마 이렇게 할 정도로 안 돼. 그렇지만 속으로는 아, 저 친구는 계속 생각하고 있구나. 그냥 되니까 이렇게 했는데 안 되나 보다가 아니구나라는 걸 느끼게 할 수 있겠죠. 물론 거기서도 멈추면 안 돼요. 윗사람에게 보여주려고만 하는 건 아니니까. 근데 어쨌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간구하면서 한 번 더 노력해보고 한 번 더 도전해보고 한 번 더 찾아보는 그런 천지 차이를 만들 거라 생각합니다. 오늘도 주어진 거에 1+1으로 좀 더 나아가보는 그걸 하면 정말 좋은 행복한 금요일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같이 보겠습니다. 1 즐겁고 사람들도 즐겁고 거룩하고 3 부자 됐다. 2 교육하라면 얻었다. 3 아들 딸 우리 쪽부터는 한격적 만나 잘 찾아 4 우리 회사 행복하고 일 잘하는 독서 경영 넘버 기업 됐다. 5 나는 자상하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. 6 3천만 원 11조 했고 7 600만 성경을 했다. 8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. 9 전지책을 해서 전세계로 퍼져나갔다. 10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녔다. 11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들이 됐다. 12 영어랑 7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가로 쓰임 받았다. 13 10년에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서 100% 사람 도왔다. 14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한 인플루언서 됐다. 15 성경 3번 통독했다. 16 우리 아들 딸 스마트폰 AI에 끌어다니지 않는 주도권 잡는 아이들이 됐다. 17 주식 부동산 경제영어 마스터에서 재테크 전문가 됐다. 18 남을 도우려고 했더니 내 삶이 더 윤택해졌다. 19 축구 선교했다. 25 긍정은 하나님 뜻을 이루어도 못했습니다. 이제 족저근막염도 옛날보다 많이 좋아진 것 같아서 축구도 빨리 복귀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하고 축구 선교 시작해야죠 다시. 그리고 찬양인도도 멋지게 하고 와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할 수 있게 될 길을 만들어서 찬양인도 계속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올해는 빨리 업무 적응 끝내고 책도 써야죠. 그런 여러 가지 목표를 가지고 가보겠습니다. 크리스찬 선생님과 최상호 집사님, 우리 조성렬 권사님 응원해주신 분들 진짜 감사합니다. I love you. 아이시테루. 내일 또 만나요.